올, 오실 때마다 맨날 나 죽는 모습 본대. <laughs> 아, 친구 캠핑하지 말아주세요. 캠핑하지 말아주세요. 이거 다들 이거 시계 없으면은 와서 구해주기 진짜 어렵거든. <laughs> 야, 거기 있지 마. 거기 있지 말아줘. 기회를 주세요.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줘. <laughs> 아니, 아니 너무하잖아. 너무하잖아 지금. 일단은 첫 번째 판 너스로 점수작이었고, 엥? 뭐지? 어이, 어이, 이거 뭐야 이거? 아 이거 <laughs> 아니 뭐, 뭔 버그야 이거? 뭔 버그야? 띠용. <laughs> 아니 이거 보여요 이거? 이거 뭐야 이거? 아니? <laughs> 아니 이거 뭡니까 이거? 이거 뭐 체스, 체스 오토 체스야 이거? <laughs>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 더는 살아갈 수가 없어. 친구들, 친구들, 안 돼. 여기서 살려줬으면 유튜브 각이었단 말이야. 친구들! <laughs> 친구들! 아, 젠장 이거. <laughs> 아이, 구출각이 나왔는데. 아. <laughs> 내 유튜브 각이 우용사 스택으로 대체되었다고? <laughs> 이라 backstab이니? 아! 아니, <laughs> 아니 언제? 등가스 언제 깔아놨니? <laughs> 등가스 언제 깔아놨니? 아, 친구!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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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아. <laughs> 친구! 야, 이거 big picture 뭐야 이거? <laughs> Big picture 뭐야? <laughs> 아니, 이걸 이렇게 두 명을 잡아버린다고? 와. <laughs> 차라리 가서 빠르게 구해주고 치료해주고 치료받는 게 좀 더 안전할 것 같아요. 엄마야. <laughs> 아이 친구, 이거, 이거, 아이, 뭐 하는 겁니까 당신? <laughs>